자, 지금 암호화폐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가격 폭락, 이거 그냥 단순 조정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막 고래들이 이 대량으로 이더리움을 매도하고 있고 또 그에 따라서 뭐 개미들은 막 패닉 셀을 하고 있다? 그거는 그냥 겉모습일 뿐이에요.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 월가 기관, 그리고 이 세력들, 또 고래들, 그리고 이 숏 세력들까지 모두가 한꺼번에 충돌하는 전쟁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의 정중앙에서 비트마인이 시험을 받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은 이더리움 가격은 뭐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고 또 그에 따라서 비트마인도 같이 눌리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또 공매도는 폭증하고 있고 또 기관들은 또 조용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떤 그림인 건지, 왜 이렇게까지 해서 시장을 이렇게 흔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무엇을 봐야 하는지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매일 시장을 떠들썩하게 하는 그 작은 나무 하나가 아니라 이 숲 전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에게도 그 시장의 숨은 의도가 보일지도 모르니까요. 일단 현재 이더리움의 하락 이유를 좀 살펴봐야겠죠. 누가 이렇게 이 주가를 흔들고 있는 걸까요? 물론 엄청나게 많은 이유들이 시장에 있을 겁니다. 근데 최근 일부 고래들이 대규모로 이더리움을 매도하고 있었어요. 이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하락의 이유는요, 뭐 개인 투자자들의 뭐 패닉 셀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수익 실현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레버리지 청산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이유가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 건 뭐냐면요, 요즘에 이 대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은 이더리움을 사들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뭐 우리들이 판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렸었던 이런 대기업들이죠. 그래서 단지 고래들의 매도세로 이 지속적인 하락세를 설명하기엔 조금 명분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뭐가 있나 하고 봤더니 비트마인의 공매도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공매도 비율을 보면요, 현재 총 이천팔백만 주가 공매도에 잡혀 있는데 비트마인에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를 한 삼억 오천만 주 정도에서 뭐 많으면 한 사억만 주 정도까지로 아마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이천팔백만 주의 공매도는요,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숏들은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가 가까우면 굉장히 공격적인 숏 세력이 붙었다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요, 이 볼륨은 꽤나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아래 보면은 short interest ratio라고 있고 이게 영 점 구일이라고 나오는 이 숫자 있죠. 이거는요, 이 숏 포지션을 다 커버하려면 걸리는 시간이라는 건데요. 이게 현재 영 점 구일이라는 거는 즉 하루도 안 걸린다는 뜻이고요. 이게 의미를 하는 건 뭐냐면요, 현재 숏이 많기는 한데 동시에 현재의 비트마인은요, 여전히 그 유동성으로 하면은 굉장히 상위권에 랭크한 주식이기 때문에 이 숏이 오래 버티기는 어려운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마인은 최근까지는 가파르게 조정을 받았지만 그 말은 다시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는 반등 가능성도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요. 지금의 숏 물량은요, 어느새 또 빠르게 청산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의 숏 비율을 보면 현재 십 점 이육 퍼센트라고 나오는데 이 나스닥의 평균 숏 비율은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말은 이 비트마인이 현재 숏 세력의 타겟이 됐다고도 평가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비트마인의 상황이 이렇게 공매도들한테 타겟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 off exchange short volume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다크 풀이라는 거를 포함해서 현재 오백삼십만 주 정도로 잡혀 있다는 건데 이게 현재 꽤 높은 편인 건데요. 이 다크 풀이라는 거는 기관이나 헤지펀드 같은 곳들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 눈에 안 띄게 거래를 하는 구역이죠. 그러니까 다크 풀은요, 이 일반 거래소랑은 좀 다르게 이 거래 전에 뭐 정보나 아니면 뭐 호가나 체결대기 뭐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무튼 현재 이 공매도 비율의 상당 비율이 또 기관이나 전문 트레이더들이 주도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크 풀을 포함한 short volume ratio가 현재 이십삼 점 팔오 퍼센트로 나오는데 전체 거래 중에서 다크 풀에서 이뤄진 거래가 저 정도라는 거예요. 이것도 꽤 높은 편이죠. 일반적으로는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만 돼도 많다고 하는데요. 비트마인은 현재 거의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니까 이걸 다 종합을 해보자면 비트마인은 현재 숏 공격을 좀 크게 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상의 초점을요, 냉정하게 비트마인의 악재들을 좀 바라는 볼 건데 그 시야를 너무 작게 그 나무 한 그루만 보지 말고 큰 숲 전체를 보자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고 아, 이런 공매도가 있네, 아, 뭐 무섭다 막 이럴 게 아니고요. 현재 결국 세력들이 가격을 누르고 있다라고 해석을 좀 하자는 거죠. 그리고 그 말은요, 사실 우리가 버틸 수만 있다면 결국 가격을 올릴 것이기 때문에 어쩌면 좋은 상황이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악재가 맞죠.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호재다라고 보자는 겁니다. 한번 이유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 공매도 거래량인데요. 아까 말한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없다는 그 다크 풀, 그러니까 그 숨겨진 시장과 기관 트레이더나 헤지펀드들이 하락 베팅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요, 숏 비율이 엄청나게 높아요. 거의 뭐 이십에서 삼십이 보통인 것 같고 여기 보면 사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도 있죠. 이게 지금 사십 퍼센트면 거의 거래량의 절반이 숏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보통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돼도 많다고 하는데 이게 뭐 사십 퍼센트는 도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이게 엄청 너무 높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는 누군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르고 있는 거겠구나. 좀 이렇게요. 저는 좀 오히려 그런 쪽으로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단기적으로는 악재가 맞아요. 왜냐면 숏이 많으면 주가는 눌리게 되어 있고 변동성도 커지고 그럼으로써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에 패닉 셀을 하니까요. 하지만 숏은요, 언젠가 반드시 사서 갚아야 하는 겁니다. 이 숏 커버 랠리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역설적으로 봐도요, 이 숏쟁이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요, 이 가치가 아예 없는 종목에 숏을 칠 필요도 없어요, 사실. 근데 비트마인은 이제 거의 웬만한 대기업들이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숏 세력들이 주가를 눌러서 공포를 만들어주면요, 기관들은 그때 더 싸게 많이 매수를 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숏 볼륨이 높은 게 이 장기 투자자들에게 저가 매집 기간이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과거에 테슬라도 좀 그랬었죠. 이 과거에 테슬라의 거의 한 공매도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들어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이후에 폭등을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성장이 기대되는 초기의 기업들일수록 숏이 좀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왜냐면 기관들은 최대한 싸게 매집을 하고 싶고 또 개인 투자자들을 다 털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요, 저는 약간 결국 이 모든 게 이 기관들의 강한 의도적 가격 누름의 패턴인 것 같고 우리들을 다 패닉 셀을 시키려고 하는 것 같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영 점 구일의 숏 포지션 커버율을 보면요, 이제 반등만 만약에 나와준다면 이 숏 청산 압력이 강하게 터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지금의 비트마인은 이 숏 공격의 초기 단계가 아니라 이제 털만큼 털었고 이제는 올라가려는 그 후반부의 압축 단계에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세력의 개입이 맞다면요, 그들의 꿍꿍이는 결국에 이더리움이 하락하면 비트마인 역시 이더리움 treasury 회사로서 그 가치가 떨어진다 라는 이 부분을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뭐 금융가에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이 월가 최전방에 어떤 세력들이 뭘 짜고 치는 고스톱으로 사용하는지는 백 퍼센트는 다 모르지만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면 다 알 수가 있어요. 특히 요즘같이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한 시기에는 정말 거의 모든 걸 다 찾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왜 그냥 하락이라고 막 패닉 셀을 할 때 하더라도요, 이것까지 다 체크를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모든 현상들이요, 이더리움의 기반을 다지기 위한 그 단계라고 좀 보이고요. 초기 투자자들이나 지금 현재 우리 같은 이런 일반 투자자들, 그리고 반대 사이드에는 이제 본인들의 이익을 취해보려고 하는 그 세력들과의 치열한 전쟁 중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 이 가격 흔들기를 반복하면 반복하게 될수록요, 기관들은 본인들이 원하는 상승 재료들을 다 완료를 시킬 것이고, 그리고 그 압박을요, 이렇게 집요하게 공부하거나 끝까지 인내하지 않으면요, 이 개미들은 다 견딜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팩트는 뭐냐면요, 여러분, 이 싸움은 비트마인에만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주식시장이라는 컨셉 이 자체가 그냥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거라는 걸 그냥 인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 결국 본인이 투자하고 있는 그 회사와 그 산업의 내부 사정까지 들여다보지 않은 그런 일반 투자자들은요, 그 회사의 상품성이나 트렌드, 뭐 그런 겉모습만 보고 샀다가 지금처럼 주가가 빠지는 또 그 겉모습만 보고 다 손실을 본인들이 다 받고 그렇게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이 겉모습만 보는 투자자들은 아, 내가 이 정도 손실로 잘 빠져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요, 그건 착각이죠. 결국에 이 모든 과정과 이 악재 상황들은요, 이 이더리움의 글로벌 채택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중이라는 말을 반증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요. 사실 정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이 상황을 바라보면 이 악재와 호재가 동시에 공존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악재에 해당하는 소리 소문들은요, 결국 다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계획되어 있던 상황인 거죠. 그럼 여기서 막 누군가 저한테 와가지고 야, 그걸 왜 지금 말해줘, 옛날에 말해주면 얼마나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시겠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직접 한번 해보세요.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요즘에 뭐 피터 틸이 비트마인 팔았다고 말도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이걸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그걸 미리 어떻게 알죠? 이게 애초에 대비가 불가능한 것들을 자꾸 대비하려고 하면요, 그냥 피로도만 쌓이는 겁니다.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인데 그 피터 틸이 판 거 있잖아요. 그거 사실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오히려 피터 틸이 판 금액보다 들어온 대기업들의 자금들이 훨씬 더 많고요. 제가 피터 틸이었어도 팔았어요. 여러분들이 브이씨들, 즉 초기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방식을 이해하고 나면요, 이 사람들이 지금 가격에서 파는 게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거를 잘 몰라서 아마 피터 틸이 팔았다고 큰일 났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실 뭐 캐시 우드는 그럼 안 팔겠나요, 여러분? 캐시 우드도 시간 되면 다 팝니다. 이런 뭐 캐시 우드의 그런 아크 인베스트먼트나 뭐 피터 틸의 그런 파운더스 펀드 같은 이런 컨셉의 어, 투자사들은요, 그 때가 되면요, 구조적으로 다 샀다가 팔았다를 반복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요, 이더리움을 향한 대기업들의 매수세가요, 이런 피터 틸의 자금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좀 불행 중 다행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건요, 사실 지금 들어와 있는 이런 대기업들도 다 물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결국에 그 타이밍이라는 거 있죠. 그거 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이 산업 자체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물론 정말 극소수의 이걸 정말 잘하는 그런 트레이더들도 존재는 하죠. 하지만 냉정하게 그게 저와 여러분들은 아니니까요. 아무튼 우리는 지금 이게 너무 악재만 바라볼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작은 나무 하나만 바라보고요, 이 큰 숲 전체를 놓치는 실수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스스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장은 우리 같은 단순한 클릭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요, 아주 복잡하고 정교한 매수 방식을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일부 자산가들이나 기관들은 이러한 거래 전략을 사용을 할 거라는 거예요. 일단은 비트마인을 공매도를 하고요, 또 동시에 보유 중인 이더리움을 거래소로 옮겨서 대량 매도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가격이 눌리겠죠. 그리고 그걸 본 두려운 개미들은 패닉에 빠져서 주식을 팔게 됩니다. 그러면요, 자연스럽게 비트마인의 가격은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은요, 이 빠진 가격에 본인들의 공매도 포지션을 또 이익을 실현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수익으로요, 저렴해진 가격에 비트마인을 다시 매수를 합니다. 자, 이 시나리오가 백 퍼센트 맞아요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요. 이 시장 전체의 움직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 있는 이 숲 전체를 바라보면 이런 패턴을 발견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저는 지금 이더리움이 삼천 불 초반대를 서성이다가 오늘 결국 삼천 불 아래로 내려갔는데요. 그냥 거기에 패닉 와서 누워 자빠져가지고 아, 내 돈, 아, 투자하지 말걸, 아, 유튜브 보지 말걸, 고작 그런 정도의 그릇이 되지 못해가지고요. 어떻게든 그 이유를 찾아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지금까지 지금의 하락에 관련해서 하나의 시나리오를 좀 살펴봤는데요. 결국 핵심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뭘 기대할 수가 있는 건데, 이 부분이겠죠. 일단 비트마인은요, 기본적으로 이더리움을 계속 사야 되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더 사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제가 볼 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봅니다. 첫 번째는 지금 보유 중인 이더리움을 팔아서 자사주를 매입하는 거. 둘째는요, 스트래티지처럼 부채를 발행해서 지금의 싼 가격인 이더리움을 매수하는 거.
세 번째는요, 유상증자 방식으로 외부에서 자본을 조달하는 거죠. 근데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한 이 시점에서는요, 추가 자금 조달이 쉽진 않습니다. 이 주주가치 희석 없이 신주 발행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상황이 좀 어려워요. 그렇다고 비트마인이 보유 중인 이더리움을 팔아서 자사주를 매입한다? 이건 사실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선택지입니다. 왜냐면 이건 회사의 핵심 전략인 이더리움 오 퍼센트 축적에 정면으로 반하기 때문이고요. 특히 이더리움이 삼천 불 밑으로 떨어진 지금 이 쌀 때 모아야 하는 이더리움을 되려 파는 꼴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전략을 스스로 부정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부채를 발행해서 이더리움을 사는 건 어떨까요? 저는 이것도 좋은 방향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비트마인이요, 스트래티지보다 월등하게 우월하다고 평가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부채가 없다 라는 점이거든요. 왜냐면 이 레버리지를 사용한 디지털 자산 기업들은요, 이 하락장이나 매크로 충격이 있을 때 이 청산 리스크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걸 한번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디지털 자산 treasury 회사 A가 부채를 내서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이 회사는요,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서 부채가 생긴 이 순간부터 그 빌려준 사람들에게 공격 대상이 되겠죠. 왜냐면 이 숏 세력들이 이 주가를 그 엠내브라고 하는 프리미엄 아래로 밀어버리면요, 회사는 자사주 매입에 대한 압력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고, 그때 현금이 없으면요, 결국 이더리움을 팔아서 메꾸는 악순환이 시작돼요. 그래서 결국 부채를 발행해서 이더리움을 매집했던 회사 A는 이더리움을 팔면서 순자산 가치도 떨어뜨리고 주가도 떨어뜨리고, 그리고 다시 매입 압력이 생기고요, 또 다시 이더리움을 팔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바로 death spiral이라고 하는 거고요. 실제로 많은 디지털 자산 기업들이 이 과정에서 파산을 하죠. 그래서 겉보기에는요, 주가 부양을 위한 자사주 매입처럼 좋게 들릴 수는 있는데 실제로는 주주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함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요, 이 treasury 기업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절대로 청산 리스크가 있는 부채를 만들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 생각이긴 하지만 좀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게 바로 새 씨이오의 영입입니다. 자, 이분이죠. 취생이라고 부르는 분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사람이 괜히 뽑힌 건 분명히 아닐 거예요. 톰리는 여러분 삼십 년이 넘게 월가를 경험한 정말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에요. 여러분들 중에 닷컴 버블이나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나 혹은 최근에 있었던 그런 코로나 위기를 월가 중심에서 직접 겪어본 분들이 계시나요? 없겠죠. 톰리는요, 그 모든 충격 구간을 뚫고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요, 지금의 이런 최악의 악재 가능성을 계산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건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정말 순진한 거예요. 또 톰리를 따라온 기관들과 자본은요, 비트마인을 단기 트레이딩 종목을 보고 투자한 게 아니죠. 그들은요, 철저하게 장기 축적형 디지털 자산 모델로 보고 투자를 한 걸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 몇 년 동안 이더리움이나 비트마인 가격이 횡보하거나 조정받는 건요, 오히려 더 싸게, 더 많이 이더리움을 축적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이걸 제가 거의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공포는 늘 사람들로 하여금 이 부분을 까먹게 만들어요.
그래서 영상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아무튼 비트마인은요, 부채를 최대한 피하고 신규 자본 유치를 선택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 바로 새 씨이오인 이 시셴이 되겠죠. 이분은요, 글로벌 금융권과 브이씨 생태계에서 엄청나게 넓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자본력이 강한 브이씨들이나 이 기관들이나 뭐 이렇게 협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추후에 주가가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요, 뭐 신주 발행이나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warrant 발행 같은 자본 조달 옵션도 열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희석이 있을 수는 있지만요, 장기적으로는 비트마인의 이더리움 축적 속도를 폭발적으로 높일 수 있는 촉매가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현재 이 시장은 몇 가지의 힘이 좀 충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더리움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던 고래들의 지속적인 매도, 그리고 반대 사이드에서는 기관들의 지속적인 매수, 그리고 또 오늘 말씀드렸던 공매도, 그리고 또 제가 오늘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뭐 다양한 이슈들이 있죠. 그리고 지금 이 가운데에서 세력들이 아직 균형을 못 찾았기 때문에 이 시장이 불안정하고 변동성도 큰 거죠. 그리고 좀 크게 봐서 현재 비트마인의 불안정성이 해소될 수 있는 요소들은요, 한 두 가지 정도로 보는데요. 첫째는 지금 비트마인이 낮은 가격에서도 이더리움을 꾸준히 매입해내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 그리고 그와 동시에 그냥 이더리움 샀다고 현금이 바닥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요, 계속적으로 현금까지 꾸준하게 외부로부터 확보해내는 거, 아마 이렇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이 비트마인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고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뭐 금리가 어쩌네, 지금 암호화폐 시장 현황이 안 좋네, 뭐 사이클이 끝났네, 이런 것들은요, 주가가 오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주장이 또 확 바뀌어버리죠. 그래서 완전히 막 무시할 수는 없는 것들이지만 우리가 적당하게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투자자들은요, 지금 이더리움이 당장 막 만 달러에 가기를 바라겠지만 사실 그렇게 되면요, 비트마인의 오 퍼센트 목표는 오히려 더 어려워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더리움 가격의 하락과 톰리가 말하는 이더리움의 슈퍼 사이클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 제가 볼 때 동시에 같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냐면요, 이게 그냥 단기적인 가격 싸움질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몇 세기에 걸친 이 전통 금융과 또 새로운 세계를 이끌어 나갈 이 디지털 금융 있죠. 그러니까 이 전통의 구시대와 이 디지털의 새 시대가 이렇게 융합되고 있는 최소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엄청난 구조적인 변화의 시작점이 있다는 거예요. 톰리는요, 과거에도 보면 정말 수차례 엄청나게 비난을 받아왔지만 결국 매번 자신이 옳았음을 증명을 해낸 인물입니다. 물론 과거에 잘했다고 앞으로도 무조건 잘할 거라는 말은요, 누가 봐도 오류가 있는 말이지만 제가 볼 때는요, 톰리는 이번에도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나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분명히 이 긴 싸움에서 부자들이 많이 탄생을 하게 될 텐데요. 그때가 돼서 이 투자로 인해서 부자가 된 분들과 또 그렇게 되지 못한 분들의 차이는 단 하나일 거예요. 그건 바로요, 지금 이 두려움을 이기느냐 혹은 못 이기느냐 이거겠죠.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을 믿는 투자자분들이시라면요, 좀 더 냉정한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제 말도 막 곧이곧대로 다 믿지 마시고요. 그냥 참고 정도만 해서 본인들만의 기준을 꼭 세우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마무리로 저의 생각을 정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이더리움이 삼천 불 밑으로 내려왔고 또 비트마인은 현재 약 육억 달러 정도의 현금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그에 따라 이더리움이 이번 주에도 뭐 이천 불대에서 횡보를 하거나 혹은 더 하락을 이어간다면요, 비트마인은 그 돈으로 더 저렴한 이더리움을 매집하겠구나. 그것도 부채가 하나도 없이. 그러니까 와, 정말 좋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 지금의 공포는 말 그대로 그냥 공포 그 자체인 동시에 또 엄청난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이 비트마인은 여전히 이더리움 treasury 중심에 서서 이 이더리움 은행이라는 기회를 실현할 현재로서는 정말 유일한 treasury 기업으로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제가 지난 영상이나 혹은 제 X에서도 포스팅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최근 삼 일, 그러니까 월요일장 그리고 지난주 장 동안 계속 계속 하락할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마 앞으로도 제가 계획한 대로 일정한 수준의 디씨에이를 하게 될 예정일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또 제가 유튜브 영상이나 혹은 제 X 계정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릴 테니까 만약에 참고가 필요하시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